엄마 나는 몇 끼리도 이라나. 엄마 나 몇 끼리도 어쩌노? 안녕하세요. 상상대장의 대장입니다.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뭐 당연히 술 생각나죠. 술 생각나는데 어떤 종류에 따라서 뭐 또 안주가 틀려지겠지만은 오늘은 뭐 막걸리가 먹고 싶어갖고 요 생탁 하나 사봤습니다. 요 생탁하고 뭐 전이나 뭐 이런 걸 하나 살려고 했는데 뭐 비도 너무 많이 오니까 일단 포기하고 집에 있는 잔반 처리하기 위해서 물만두 하나 해가 요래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아, 다들 식사는 하셨지? 일단 익으려면은 좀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은 막걸리 한 잔부터 하겠습니다. 요래 막걸리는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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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가 딸 때 요 중간 부분 있죠? 몸통 살짝 눌려주면서 따까리를 따면 됩니다. 그러면 이래 안 넘쳐 흘러요. 자, 한잔 합시다. 아, 좋네. 그러고 오늘 간장이 없어갖고 <laughs> 초장에 한번 찍어 먹으려고 해. 만두에 초장이 어울리나? 오늘 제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. 저는 진짜 처음입니다. 초장에 만두 찍어 먹는 게. 괜찮네요. 아, 군만두는 별로 아닌 것 같고 이 물만두는 와, 이거 상당히 맛있는데요. Good, 좋아. 한잔 합시다. 아, 와, 진짜 괜찮네. 희한하네. 여러분 진짜 강추입니다, 강추. 아, 진짜 초장하고 물만두하고는 진짜 와, 진짜 어울리네요. 와, 이거 뭐 순삭인데 금방 먹을 것 같은데. 근데 비 오는 날은 왜 빈대떡, 파전, 여튼간에 등등 전 이런 종류가 왜 땡길까요? 다들 그러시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만두하고 물만두 요거하고 막걸리 제법 어울립니다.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와, 이거 뭐 안주가 하나 너무 없는 것 같아. 맛있어서 그렇나? 술이, 어우, 이거 참 좋네. 앞으로 만두에 막걸리 이것도 뭐 한번 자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너무 좋네요. 아, 특히 초장 이거 하나 있으면은 만두하고 물만두하고 막걸리하고 진짜 어울립니다. 네, 요래갖고 한번 다음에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물만두가 요 하나밖에 없어갖고 한 팩 요거밖에 없어가 좀 그랬는데, 와, 이거 끝나면은 뭐 막걸리 한 병 더 있는데 뭐 갖고 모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, 여튼간에 뭐 비도 주룩주룩 내리고 지금 밖에 보시면은 비 많이 내립니다. 다들 저거 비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해. 일단 한잔 합시다.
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흔들어 갖고 요래요래 흔들어가 요 몸통을 잡고 따까리 따줍니다. 오, 오, 아닌데 요 살 눌려야 됩니다. 어? 뭐지? <laughs> 죄송합니다. 셀탕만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요래 하면은 많이는 이렇게 안 튑니다. 보셨죠? 어? 근데 날짜가 7월 9일까지 돼 있는데, 야, 이거 먹어도 되나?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. 7월 9일까지 뭐 안 죽겠죠? <laughs> 저는 장 튼튼합니다. 냄새는 막걸리 냄새 납니다. 막걸리 냄새 나는데 뭐 이거 오래되면 뭐 식초 냄새 난다고 뭐 하대요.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그래 봐야 뭐 며칠 보자. 아까 며칠이었지? 9일까지인데 오늘 며칠입니까? 뭐 11일, 12일? 이것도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대박입니다. 대박. 막걸리 맛 충분히 나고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<laughs> 사실 좀 찜찜하긴 찜찜하네. <laughs> 내일 뭐 화장실 뭐 들락날락 하면 되죠. 뭐 솔직히 좀 아깝다 아닙니까? 술은 진짜 못 버리겠대요. 그게 뭐 오지랖인지 뭐 진짜 이게 술에 대한 그런, 예, 조금 이렇게 강박, 아, 이 뭐지? 네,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여튼간에 술 버리는 거 아까워갖고 나누는 스타일인데, 소주 한 잔 먹고 냉장고에 박아놓고 한 6개월 있는지도 몰랐죠. 냉동고에 박아놨으니까.
6개월 정도 지나갖고 뭐 먹어도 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. 근데 이제 막걸리는 발효다 보니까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한데 내일 탈날까봐. 근데 뭐 며칠 안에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드시지는 마세요, 여러분들은. <laughs> 결국에는 안주 맛 동났네요. 진짜 맛있습니다. 물만두 간장에 찍어 먹는 것보다 고추장에, 초장에, 고추장 아니고 초장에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네요. 진짜 맛있습니다. 한잔 합시다. 아, 술은 남았는데 안주를 뭐 먹지? 와, 잔반 처리할 것도 없는데 뭐 안주에 어울리는 것도 뭐 없고, 자꾸 이제 술 먹방이다 보니까 말이 자꾸 헛나오는가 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안주가 마땅한 게 없네요. 뭐 실시간 방송 켜면은 여러분들한테 뭐 조언도 구하고 뭐 추천도 받을 건데, 이거는 뭐 영상 촬영이니까 그러고 아직까지 그 정도 실시간 방송 능력이 안 돼서 그렇고, 좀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좀 부탁합니다. 이제 다 돼갑니다. 이제 실시간 방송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구독자 수가 몇 명 안 남았습니다. 아마 솔직히 몇십 명 안 남았습니다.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부탁하겠습니다. 여러분, 와, 잔반 처리하는데 장난 아닙니다. 지금 뭐 전자레인지 돌리는 삼치구이를 하나 데피놨는데 이것도 날짜가 이 보이시죠? 와, 이 뭐 냉장고 뒤지다 보니까 나오긴 나오던데, 와, 이거는 뭐 2개월이나 지났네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먹지 마세요. 날짜 지난 거는 저는 먹겠습니다. 냄새는 괜찮은데요. <laughs> 자, 한잔 합시다. 아, 언제 살았지 내가?
괜찮습니다. 뭐, 그 있잖아요. 상태가 안 좋으면은 확 이렇게 입에 넣는 순간 이게 알죠? 여튼간에 혼자 사니까 뭐 잔반 처리할 것도 많고 뭐 사놨다가 뭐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것도 그런 경우입니다. 사놨다가 내가 이걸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왜 있지 하면서 내가 오늘 꺼내놨는데 유통기한 지나고 또 이래가 먹고 있네요. 오늘 뭐 사람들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막걸리에 뭐 빈대떡이라든지 전하고는 아니지만은 또 색다르게 좀 한번 먹어봤습니다. 근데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물만두에 초장에 막걸리 진짜 조합이 좋습니다. 다음에 한번 제 영상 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제가 진짜 강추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저한테 욕하세요. 댓글에 남기시면 제 전화번호 드릴게요. 전화하고 욕을 날려주십시오. 진짜 좋습니다. 와, 이래 맞을 수가 있나 이런 느낌까지 들 정도로 물만두에 양념은 초장, 초장에 플러스 막걸리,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. 조합이 최고입니다. 진짜. 이로써 뭐 여튼간에 뭐 안주도 없고 해서 뭐 안주 없다고 해서 술을 못 마시는 건 아니지만은 내일 또 일을 하기 위해 또 뭐 어느 정도는 제가 또 자제는 좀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예. 요렇게 먹고 저는 뭐 씻고, 아 솔직히 안 씻겠거든요. 일 마치고 바로 와갖고 이렇게 배고파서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또 이래 먹게 됐는데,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씻고 이제 취침하면서 내일을 위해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